알뜰폰 요금제 저렴하다고 하는데 알뜰폰 업체가 100개 가까이 되다 보니 하나하나 괜찮은 곳 찾기 힘드셨죠? 그렇다고 매달 나오는 특가 요금제 대충 보고 가입하자니 월요금이 최소 10,000원 이상의 차이가 나고요. 그래서 오늘은 협찬 광고 하나 없이 순수 가성비만 고려하여 20곳의 업체를 선정한 후 이번 달에 주목해야 할 5가지 특가 요금제로 분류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소개해드린 요금제는 이번 달 기준이며 특가 요금제 특성상 갑작스럽게 종료될 수가 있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요금이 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용을 압축하여 영상은 아주 짧지만 가성비 요금제에서 가입 시 받을 수 있는 혜택까지 한눈에 비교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까요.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참, 만약 알뜰폰을 인터넷과 결합하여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다면 저희가 깔끔하게 정리해둔 영상 꼭 참고해주시고요. 인터넷 약정이 끝나신 분들이라면 현금 사은품도 받을 수 있는 요금과 현금 사은품표 보시고 상담 원하신다면 저희 아정당 1833-3504로 연락주세요. 첫 번째는 공짜 요금제입니다. 휴대폰 사용량이 적은 분들에게 적합한 요금제로 알뜰폰 업체에서도 10,000원가량 하는 요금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단 이벤트성 프로모션이다 보니 일정 기간이 지난다면 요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. 알뜰폰은 무약정인 만큼 해지하면서 업체를 옮겨 다니면 평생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데이터보다는 전화와 문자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요금제인데요. 일반 프로모션의 경우에는 언제든지 가입이 가능하며 해지 전까지 10,000원 이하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문자 기본 제공의 경우에는 이용 개수 제한이 있으니까요. 주의해주세요. 세 번째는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 3메가비트 속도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. 최소 3메가비트는 사용해주셔야 유튜브 기준 720픽셀을 끊김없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하의 속도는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빠른 속도인 5메가비트 속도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이 요금제를 참고해주세요. 다음은 데이터, 전화, 문자 모두 무제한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요금제입니다. 달마다 금액은 조금씩 다르지만 저렴한 달에는 10,000원대까지 이용이 가능한데요. 조금 더 저렴하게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기다렸다가 다음 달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은 5G 요금제입니다. 속도는 빠르게 사용하고 싶은데 요금이 비싸 매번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리는 요금제입니다. 저렴한 달에는 3사 통신사 비해 최대 50% 이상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요금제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엑셀 파일 만들어 두었으니까요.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혹시나 통신사 요금제와 비교 중이시라면 여기에 관련한 영상도 준비해뒀으니까요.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
최대 현금, 최저요금 보장, 업계 최다 고객 후기. 아, 정당하게 받자. 아정당.